이번 내란 사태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선전선동 이런 걸 보면서 이것은 누구를 지칭하는 것은 아닙니다. 나치 시대에 괴벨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괴벨스의 선동술 중에 그런 게 있습니다. 거짓말은 처음에는 부정되고 있지만 그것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 의심은 받게 되지만 그것을 계속 되풀이하게 되면 그 거짓말을 믿게 된다라는 거죠. 괴벨스가 이걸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본인도 거짓말인지 알아요. 그렇지만 계속 반복해요. 그럼 처음에 듣는 사람들은 저거 거짓말이야. 근데 나중에는 긴가민가 의심을 하게 된다는 거고 계속 반복해야 되면 그 거짓말을 믿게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거짓이 진실로, 불의가 정의로 뒤바뀔 수 있다는 그 사례로 괴벨스의 선동을 우리는 다시 한번 되새겨 보아야 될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누구나 마음속에 양심의 잣대는 다 있을 거지만 지금은 그것조차 부정되고 있는 본인이 본인도 잘 모르는 의심되는 그런 상황으로 계속하고 있지 않나. 가장 크게 그거에 대해서 윤석열 피의자가 계속 아까 박은정 의원이 PT에서 보여줬다시피 11전 11패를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법원이 판단한 것은 잘못됐다. 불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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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한 거다. 이러면서 법원 자체를 부정하고 있는 것이 윤석열입니다. 그런 정신 상태니까 내란을 저질렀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떻게 일국에 지금도 현직 대통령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사법부의 판결을 부정하고 그걸 불법이라고 주장하고 있으니 그를 따르는 무리들은 당연히 용기를 갖고
너무 이렇게 편애하지 마시고요.
저런 폭동까지 일으킨 거 아니겠습니까?
그다음에 또 우리 광장의 국민들을 얘기하면은
제가 헌재에서 모두 진술을 통해서 프랑스 소설가 알베르 까미 얘기를 했습니다.
안 좋은 모습으로 끝나면 지킵시다.
어제의 죄를 벌하지 않는 것은 내일의 범죄에 용기를 주는 것과 같이 똑같이 어리석은 짓이다.
지켜주세요.
그런 까미의 명언을 제가 소개하기도 했는데 이렇게 받아 적어야 되고 명심해야 될 말을 하고 있는데 퇴장하는 국민의힘을 보니까 참 이런 분들에게 대한민국이 희망을 걸어야 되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일부러 내쫓으려고 한 건 아닌데 이게 또 나가네요. 이런 말을 하면. 더 이상 질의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면 현안 질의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